여야 합의 협의 좋은 말입니다. 그런데 입에 담지 말아야 될 또는 그럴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방통위 합의제 기구 여야로 구성되어야 되는 기본 정신을 깡그리 무시하고 대통령 임명 둘이서 공영방송 이사진들을 죄다 갈아치우려고 했고 겨우 그게 법원의 철퇴를 맞아서 실패했습니다. 그걸 실행한 최전선에 섰던 사람이 이진숙 위원장이에요. 무슨 여야 합의 협의를 운운합니까? 국회에 와서. 지금 국민의힘에서 지금 민주당 정부가 특정인 특정 조직 뭐 이렇게 겨냥해서 뭔가를 하는 것처럼 말씀을 하시는데 일정한 정치 행위가 있죠. 어느 정권이나. 그런데 이것도 정도가 있고 또 말할 때 자격이 있다고 봐요. 특정인, 특정 조직을 타깃으로 검찰, 방통위, 방심위 죄다 동원해서 갖은 짓을 다 하고 그것이 그냥 제가 정치적으로 규정하는 것이 아니라 법원에 의해서 대부분이 다 되돌려졌어요. 그런 상황들 다 아시잖아요. 이제 좀 그냥 입력된 얘기를 반복하는 일은 좀 그만했으면 좋겠고요. 지금 빵 얘기, 뭐 법카 얘기 누구보다 아마 제가 그만 얘기하고 싶을 겁니다. 그런데 잊을만 하면 국민의힘 의원들께서 질의하시고 기다렸다는 듯이 대답하시고 그래서 추가로 국민들께서 잊어서는 안 되겠다 싶은 사실관계 확인해 드리면 또 페이스북에다가 장문으로 또 자기 해명인지 반박인지 궤변인지를 쓰고 저는 궤변이라고 봅니다. 하나하나 보시겠습니다. 이미 지난 8월 27일에 이진숙 위원장 본인 명의로 페이스북에 그것도 국회에 와서 업무 시간 중에 쓴 저 글에 사실관계, 선후관계, 가장 기본적인 시계열 흐름이 형성되질 않아요. 우리가 이미 알고 있고 아무도 부인할 수 없는 카드 그 결제 기록, 날짜, 그리고 본인이 청문회에서 했던 얘기들 하나도 부합하지 않는 얘기를 기억이 돌아왔다며 구체적인 내용을 그것도 수행비서의 멘트까지 저렇게 따옴표 친절하게 붙여서 썼어요. 저 주장은 가장 최근에 경찰 수사를 받고 있는 과정에서 본인이 당당하게 적은 겁니다. 저것마저도 나중에 가서 제 기억이 틀렸는데요. 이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까 우리 존경하는 이정헌 의원님께서 지금 빨간 줄 쳐놓은 저 대목의 오류를 분명하게 짚었습니다. 저 얘기대로면, 수행비서의 말대로면 사장님 댁 부근, 이게 나폴레옹 제과점입니다. 여기서 구입이 먼저이고요. 근데 모자라서 대전에 있는 곳, 이건 뚜레쥬르입니다. 여기서 추가로 구매했다. 이 순서여야 해요. 그 이어지는 본인의 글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전에서 서울집까지 회사 차량으로 데려다 줬다. 수행비서가. 그리고 베이커리에서 과자류를 샀다. 여기서 베이커리가 나폴레옹입니다. 서울 자택 근처. 거기서 사고 법인카드를 맡겼어요. 그리고 수행비서는 올라간 거죠. 올라갔는데 다음 날이겠죠. 모자라. 대전으로 갔습니다. 대전 갔는데 모자라서 대전에서 나머지를 구입한 거예요. 근데 아까 우리 이정헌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폴레옹의 결제가 1월 8일 대전에 가신 바로 그 당일 수행비서랑 같이 갔어요. 오후 2시 31분 결제됐습니다. 43만 9천 원. 그리고 약 2시간 반 뒤에 오후 5시 6분에 뚜레쥬르에서 대전으로 이동하는 시간이 걸린 겁니다. 대전으로 이동해서 53만 4천 원을 결제했어요. 그리고 다시 수행 비서와 함께 서울로 돌아옵니다. 이때까지 법인카드 갖고 있었어요. 이게 다 1월 8일의 얘기예요. 오후 8시 15분에 보리밥 결제했고, 그리고 서울 중구로 이동해서 스타벅스에서 커피 드셨어요. 오후 8시 41분에. 지금 저 글하고 어떻게 하나도 안 맞습니까? 그게 지금 기억이 돌아왔다고 대답하라는 거 아니에요? 운전기사의 기억을 뭐 들은 건지 아니면 본인이 기억해낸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경찰 조사 이런 식으로 받으시면 안 돼요. 다음 PPT 보시겠습니다. 저희가 지난해에 그 뚜레쥬르 가서 53만 원어치 산 데 가서 실제로 구매해 봤잖아요. 사퇴 의사 표명한 날, 그날 쓴 때로부터 가격이 물가가 올랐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진숙 위원장이 얘기하는 롤케이크 12,000원이더군요. 저희들이 물건별로 다 사봤어요. 다음 거 보시겠습니다. 비싼 게 있긴 있어요. 케이크류. 수십 명 고생했다고 인사차 선물로 사는데 케이크를 사셨을 리는 없겠죠. 움직이는 과정에서 흔들릴 수도 있고. 혹시 케이크 사셨습니까? 아니겠죠. 그렇다고 얘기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롤케이크 그리고 무슨 쿠키류. 아니 4, 5만 원짜리 존재하질 않는데 왜 있다고 자꾸 우기는 건지 모르겠어요. 희화화한다고요? 우습잖아요, 이 상황 자체가. 근데 이 정도 얘기하면 본인이 기억이 안 나나 보다 그래야지 계속 뭐 업무용으로 썼다. 이제 기억이 돌아왔다.
개인적으로는 경찰에서 계속 이렇게 진술하길 바랍니다. 거짓말이 명백히 드러날 테니까. 그리고 경찰 믿으시는데 경찰 얘기는 나중에 하도록 하고요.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1분 더 주실 건가요?
네, 다 드렸습니다.
저희가 지금 소액 얘기하니까 소액만 가지고 그런 거라고 기억이 왜곡됐을 수 있는데 호텔, 고급 식당, 유흥주점 이런 데서 쓴 내역들 수천만 원, 억대가 넘는 것들 이미 다 얘기했잖아요. 그런 거 쓰는 것도 모자라서 이렇게 푼돈까지도 1,000원짜리, 몇천 원짜리, 몇만 원짜리도 꼼꼼하게. 자, 보십시오. 2017년 11월 5일 일요일입니다. 새벽 4시 34분 파리바게트 새벽 4시 34분에 16,500원. 이걸 업무용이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여기에 신뢰를 갖겠습니까? 이런 답변이 계속 이어졌잖아요. 주야장천 이어졌잖아요. 그런데 한마디로 업무용으로 썼다라고 얘기하면 믿어야 됩니까? 그게 믿음이 갑니까?
모두 업무용으로 사용했고 경찰 조사 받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발언을 좀 중단시켜 주십시오.
아니,
발언권을 얻지 않고 저렇게 규칙을 어기는 것 우리 국민들이 보시기에도 불편하고 교육적으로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제가 30초 더 드릴게요. 예, 계속하세요.
경찰을 이렇게 믿는 것 같은데 믿을만 합니다. 한번 보시죠. 이진숙 후보자 입장에서는, 위원장 입장에서는 믿을만 해요.
해요?
바꿔주세요. 네. YTN 증인들 우리 과방위가 고발했습니다. 6명. 고발장이 대검에 접수된 날이 2025년 올해 1월 17일이에요. 유경선 유진그룹 회장 한 번도 조사받지 않았어요. 나머지 김백부터 정철민까지 한 번씩 조사받았습니다. 저는 형식적이라고 봐요. 자, 제목별 송치, 불송치, 대부분 불송치이거나 수사 중입니다. 송치는 단 한 명. 그런데 송치된 한 명보다 불출석 사유서도 제출하지 않고 무단 불출석한 배석규, 해외 도피 의혹이 있는 유경선, 김백 등 이자들은 여전히 수사. 다음 보시겠습니다. 국회 증언감정법, 누구보다 국회가 지켜야 하는, 존중해야 되는 저 법이 완전히 무시되고 있습니다. 검사는 고발장이 접수된 날로부터 2개월 이내에 수사를 종결해야 돼요. 근데 대검이 받아서 경찰에 넘기고 경찰이 수사 안 하고 이러고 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처분 결과를 국회 서면으로 보고해야 하는 이 당연한 의무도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위원장님, 이 부분 심각한 상황으로 판단해 주시고 과방위 차원에서 검찰과 경찰의 입장을 말할 수 있도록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